임태경은 가수이자 뮤지컬 배우다. 그의 삶은 드라마틱한 순간들로 가득하다. 1973년 서울에서 태어났다. 2025년 그는 51세의 나이에 새 전환점을 맞았다. 보스턴 대학에서 성악 석사를 받았다. 공과대학에서도 생산공학 석사를 취득했다. 학구열이 남달랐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적 재능을 발휘했다. 6세의 한일 청소년 음악제 그랑프리를 수상했다. 피아노는 5세부터 배웠다. 그를 음악으로 이끈 건 이모였다. 피아노 선생님이던 이모는 그의 첫 스승이었다. 중학교부터 성악을 전공했다. 본격적인 음악 인생이 시작되었다. 그의 집안은 부유했다. 아버지는 화학공업 회사를 운영했다. 어머니도 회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았다. 2014년 매출은 160억 원이었다. 임태경은 명문 국제학교에서 공부했다. 동생은 스위스 명문 학교를 졸업했다. 연 학비는 1억 5천만 원이 넘었다. 이는 집안의 경제력을 보여준다. 그의 재능은 단순한 취미가 아니었다. 코쿠로 음악제에서도 그랑프리를 받았다. 중학교 1학년. 건강이 급격히 나빠졌다. 악성 빈혈로 오진받았다. 실제로는 백혈병이었다. 28세에야 진단을 알게 되었다. 당시 완치율은 15% 미만이었다. 그는 기적적으로 살아남았다. 부모님은 병을 숨겼다. 그는 이 사실에 감사하면서도 충격받았다. 백혈병은 그의 인생관을 바꿨다. 삶의 소중함을 깊이 깨달았다. 어머니는 노래 날개로 날아라 고 격려했다. 이는 그의 회복의 원동력이었다. 그의 인생은 시련으로 끝나지 않았다. 결혼과 이혼은 또 다른 고통이었다. 2009년 뮤지컬 배우 박소연과 결혼했다. 비공개 결혼식은 화제를 모았다. 박소연은 서울대 성악과 출신이다. 뮤지컬 드라큘라로 주목받았다.
두 사람은 음악적 동지였다. 하지만 결혼 8개월 만에 이혼했다. 이혼 사유는 공개되지 않았다. 서로의 행복을 위해 라는 말만 남았다. 임태경은 방송에서 심경을 밝혔다. 팬들에게 먼저 알리고 싶었다고 했다. 이혼엔 사정이 있다. 고 말했다. 약속을 지키지 못한 미안함을 전했다. 그는 전 부인의 행복을 빌었다. 팬들에게 실망을 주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결혼 전 이혼은 없을 것이라 했다. 하지만 불편한 관계는 정리해야 했다고 밝혔다. 그의 고백은 진정성이 있었다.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얻었다. 이혼 후 그는 음악에 매진했다. 뮤지컬과 콘서트로 아픔을 극복했다. 2004년 첫 앨범을 발표했다. 2005년 뮤지컬 불의 검으로 데뷔했다. 호소력 있는 가창력은 주목받았다. 귀공자 같은 스타일은 팬들을 매료시켰다. 20여 편의 뮤지컬에서 주연을 맡았다. 뮤지컬 황태자라는 별명을 얻었다. KBS 불후의 명곡에서 8번 우승했다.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화제가 되었다. 불후의 명곡 황태자로 불렸다. 그의 퍼포먼스는 독보적이었다. 2015년 첫 전국 투어를 열었다. 15개 도시에서 성황리에 공연했다. 2019년 15주년 투어를 계획했다. 하지만 코로나19로 취소되었다. 2025년 데뷔 20주년 투어를 시작한다. Color of Music은 그의 새 도전이다. 부산 동서대에서 첫 공연을 연다. 11월 30일 대구, 내년 4월 대전 공연이 확정되었다. 공연은 뮤지컬 형태 콘서트다. 15인조 앙상블과 대학생들이 참여한다. 그는 장르를 초월한 노래를 선보인다. 음악에 진심을 담겠다고 밝혔다. 투어는 그의 20년을 기념한다. 새로운 무대 형식에 도전하는 전환점이다. 임태경은 크로스오버 가수다. 성악, 뮤지컬, 트로트를 넘나든다. 그의 목소리는 감정을 울린다. 팬들은 그의 노래에 위로받는다. 백혈병 극복은 기적이었다. 그는 하늘의 도움을 받았다고 믿는다. 어머니의 격려는 큰 힘이었다. 그녀는 그의 음악적 뿌리였다.
이혼은 아픔이었다. 하지만 그는 이를 통해 성숙해졌다. 그는 행복이 약속의 의미라고 말했다. 진정한 이해가 중요하다고 했다. 팬들은 그의 진솔함을 사랑한다. 이혼 소식에도 응원을 보냈다. 그의 투어는 팬들과의 약속이다. 코로나로 중단된 공연을 되살린다. 2025년 투어는 10개 도시를 돈다. 부산, 대구, 광주, 서울 등이 포함된다. 그는 다시 처음으로 라는 마음이다. 강한 의욕으로 무대를 준비한다. 그의 음악은 고통을 치유한다. 희망의 메시지를 담는다. 불의 검, 드라큘라는 대표작이다. 그의 연기는 몰입감이 뛰어나다. 불후의 명곡에서 트로트를 불렀다. 성악과 트로트의 융합은 신선했다. 그는 트로트의 대중성을 높였다. 세대를 아우르는 매력을 보여줬다. 팬클럽 태사랑은 그의 원동력이다. 20년간 변함없는 지지를 보낸다. 그는 팬들과 소통한다. 콘서트 후 사인회에서 진심을 나눈다. 2023년 슈퍼스타 K 심사위원으로 출연했다. 후배 가수들을 격려했다. 그의 조언은 따뜻했다. 진심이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임태경은 유퀴즈에도 출연했다. 백혈병과 이혼 이야기를 솔직히 밝혔다. 시청자들은 그의 용기에 박수를 보냈다. 그의 이야기는 감동을 주었다. 그는 성악을 대중화했다. 클래식과 대중음악의 경계를 허물었다. Color of Music은 그의 철학이다. 다양한 색깔의 음악을 추구한다. 그의 공연은 스토리가 있다. 삶의 서사를 무대에 녹인다. 투어 티켓은 매진되었다. 부산 공연은 예매 10분 만에 솔드 아웃이었다. 그는 팬들이 있어 가능하다고 말했다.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임태경은 51세에 새 도전을 한다. 나이는 그의 열정을 막지 못한다. 그의 음악은 세대를 이어준다. 중장년층부터 젊은 팬까지 아우른다.
뮤지컬 황태자는 그의 정체성이다. 무대 위에서 가장 빛난다. 그는 음악은 내 삶이라고 말했다. 노래로 인생을 표현한다. 백혈병은 그를 강하게 했다. 그는 시련을 음악으로 승화시켰다. 이혼은 그를 성찰하게 했다. 그는 더 깊은 음악을 추구했다. 그의 목소리는 위로다. 팬들은 그의 노래로 치유받는다. 2. 단독 남편은 아파트 시행 사기꾼 임성언. 새 신랑의 정체. 임성언 41과 이창섭 55은 악성 멘트의 댓글 창을 닫았다. 불과 결혼 며칠 전에 일어난 일. 그리고 5월 17일 두 사람은 예정대로 결혼식을 올렸다. 예식은 성대했다. 장소는 강남 JW 메리어트 호텔. 사회는 슈퍼주니어 이특과 변기수가 맡았다. 화환도 화려했다. 정세균 전 국무총리, 주호영 국회부의장, 이인제 국민의힘 상임고문, 김동연 경기도지사, 부승찬 이건태 민주당 의원 등 정계 인사들이 두 사람의 앞날을 축하했다. 겉으로 보면 유력 인사와 여배우의 결혼식이다. 실제로 변기수는 스테이크를 한우로 대접한다는 건 웬만한 여유가 없어서는 할 수 없다며 남편을 띄웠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신랑이 이상하다. 초조한 기색이다. 일례로 계속 휴대폰을 들여다봤다. 심지어 사진 촬영 때도 폰에서 눈을 떼지 못했다. 그도 그럴 게 채권자들의 기습이 예상됐다. 채권자 A씨는 디스패치에 전화를 피하고 있다. 돈을 받을 방법이 없지 않냐며 예식장을 찾아갈 계획이라고 귀띔했다. 이창섭은 빚에 시달리는 상황에서 왜 결혼을 강행했을까? 채권자 B씨가 들려준 녹취, 이창섭 목소리는 충격적이다. 참고로 B씨가 이창섭에게 받을 돈은 12억 원이 넘는다. 제가 왜 결혼하는지 아세요? 구속 안 당하려고요.
그리고 성원이 집이 잘 살아요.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이창섭. 이창섭은 도대체 어떤 삶을 살았을까? 임성원은 그의 정체를 아는 걸까? 디스패치가 그의 실체를 추적했다. 결론부터 말하면 시행 사기꾼이다. 그는 지주택, 지역주택조합 사업을 한다며 조합원을 모집. 그 돈을 마음대로 주물렀다. 그가 유용한 돈은 최소 200억 원 이상으로 확인된다.